안녕하세요. 영화의 TMI를 토하는 티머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오늘 소개드릴 영화 유체이탈자입니다. 이번 영화의 주연 윤계상 배우, 강렬한 인상을 풍기는 포스터에서도 알 수 있듯이 윤계상 배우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특히 윤계상 배우는 건강상의 이유로 1년의 긴 휴식기를 가지고 1년 반 만에 스크린에 화려하게 컴백한 만큼 맨몸 액션, 총격 액션, 카체이싱까지 대부분의 씬들을 대역 없이 소화했다고 합니다. 첫 액션씬을 찍을 때 대충 하느니 안 하는 게 낫다라며 상대 배우에게 나를 집어서 던져달라고 요청할 만큼 몸을 사리지 않는 적극적인 자세로 현장의 모든 배우와 스태프를 긴장시켰다고 하는데요. 윤계상 배우가 범죄도시에서는 장첸의 무자비한 액션을 보여줬다면 유체이탈자의 강이안은 동물적이고 본능적인 액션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영화 포스터에서도 볼 수 있듯이 윤계상 배우는 검정 수트를 입고 있는데요. 일명 검은 양복으로도 유명한 국가정보요원의 특징입니다. 국가정보요원은 해외 정보활동부터 산업스파이 색출까지 국가 안보를 위해 열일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러고 보니 국가정보요원 박 실장 강이안이 검은 양복만 주구장창 입고 나오는 모습 다들 눈치채셨나요? 국가정보요원 일들 중 하나가 산업스파이를 찾는 거라던데 박 실장이 강이안을 쫓고 다니는 거 보아하니 강이안이 뭔가 국가의 치부를 알고 있는 사람인가? 그래서 이 사실을 덮으려고 쫓고 쫓기는 그런 관계가 그려지는 건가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유체이탈자는 국내 개봉 전부터 이미 주요 아시아국을 비롯해 유럽권과 아메리카까지 총 107개국에 선판매되는 동시에 전세계 항공 판권도 판매 계약하는 쾌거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세계 유수 영화제에 초청까지 받으며 세계의 기대를 듬뿍 받게 되었는데요. 유체이탈자는 트랜스포머 시리즈와 G.I. 조의 메인 프로듀서로 국내 영화 팬들에게 익숙한 로렌조 디 보나벤추라의 손을 거쳐 할리우드에서 리메이크된다는 소식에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로렌조 디 보나벤추라는 페루에서 트랜스포머 새로운 시리즈를 촬영하면서도 화상 미팅을 진행하는 등 유체이탈자 리메이크에 대한 적극적인 의지와 애정을 듬뿍 담아 표하기도 했는데요. 영화 한 편으로 전 세계 이목을 집중시키다니 알면 알수록 더 알고 싶어지네요. 유체이탈이 뭐냐? 여러분, 영혼이 육체에서 벗어나 분리되는 일이죠? 이미 유체이탈하면 유사한 작품들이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가실 거예요. 모험이나 로맨스물에서 어울릴 법한 소재가 리얼 액션 장르와 만났다니 과연 어떤 내용이 펼쳐질지 너무너무너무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소재부터 신선한 유체이탈자는 2011년 개봉된 심장이 뛴다 윤재근 감독의 두 번째 작품으로 정원을 산책하다 문득 오늘 집에 가서 잠이 들면 다른 사람으로 깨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상상과 함께 매일 다른 삶을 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탄생한 유체이탈자는 기억을 잃은 채 12시간마다 다른 사람의 몸에서 깨어나는 한 남자가 모두의 표적이 된 진짜 자신을 찾기 위해 사투를 벌이는 추적 액션 영화인데요. 현장에서는 12시간마다 바뀌는 강이안의 유체이탈을 표현하기 위해서 두 배우가 같은 앵글, 같은 대사, 같은 동선으로 똑같은 장면을 찍는 경우가 많았다고 하니 다른 영화에서는 있지 않은 특별한 모습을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윤계상 배우와 함께 범죄도시에 출연했던 박지환 배우는 서울역에서 이틀 동안 노숙 생활을 하며 역할에 몰입하고자 했고, 박용우 배우는 덩치를 키우기 위해서 밥을 엄청 많이 먹었다고 하네요. 좋겠다. 임지연 배우 역시 처음 도전하는 리얼 액션 연기임에도 경력직 액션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원초적이면서도 감각적인 액션에 더불어 688만 관객을 동원했던 범죄도시 제작진이 또 한 번 합을 맞췄다고 하니 긴박한 추적 액션과 폭발적인 총격 액션, 타격감 넘치는 육탄전 등 강력한 액션씬에 대해서는 없던 졸음도 날아갈 듯합니다.
하나의 배역을 두고 두 배우가 같은 연기를 선보이는 미러 액션을 통해 자기 자신을 추적하는 강이안 역의 윤계상에 이어 그런 그를 숨막히게 추격하는 국가정보요원 박 실장 역의 박용우, 강이안을 추적하는 곳마다 등장하는 문진아 역의 임지연, 그리고 유일하게 강이안을 돕는 노숙자 역의 박지환까지 혈투가 오가는 추격의 종착지는 어디일지. 영화의 진행과 템포가 빠르기 때문에 정신없이 보다 보면 놓치고 가는 부분이 있을 테니 모두 두 눈 크게 뜨고 지켜봅시다. with 코로나로 일상을 되찾는 지금 숨막히는 리얼 액션에 빠져들고 싶다면 메가박스에서 유체이탈자를 만나보세요. 안녕.